한국판 뉴딜 사업 추진에 맞춰 전라남도가 대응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 등 그린 뉴딜 추진이 기반이 될 전망입니다. 정부 여당의 의대 정원 확대와 의대 설립에 공감하면서 전남 지역 의대 신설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신설 지역을 전라남도가 아닌 정부가 결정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광주에서 코로나19 첫 사망자가 나오면서 고령자에 대한 방역 대책이 시급합니다. 순천과 강진의료원에는 추가 병상 확보가 추진됩니다. 전남 10개 시군 식수원인 장흥댐이 토사 유입과 불법 어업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현장 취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정부의 한국판 뉴딜 사업에 발맞춰 전라남도가 현안 사업 추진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특히 신재생 에너지를 중심으로 한 그린 뉴딜 분야는 전남을 빼고는 이야기할 수 없도록 할 방침입니다. 양현승 기자입니다.
지난 14일 문재인 대통령이 발표한 한국판 뉴딜. 2025년까지 160조를 투입해 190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탄소 의존 경제에서 저탄소 경제로 전환하겠다는 정부의 의지가 전남의 입장에서는 가장 반길 일. 한국판 뉴딜과 닮은 지향점을 지난해 블루 이코노미 비전을 통해 제시했기 때문입니다.
전남의 지속 가능한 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발전 전략으로 정부의 한국판 뉴딜과 방향성과 핵심 사업이 일치합니다.
특히 전남형 일자리 사업과 맞닿아 있는 정부의 그린 뉴딜 사업이 관건입니다. 신재생에너지를 사회 전반으로 확장시키겠다는 건데 정부의 에너지 3020 정책을 뒷받침할 8.2기가와트 대규모 해상풍력 발전단지가 유력한 선도 사업이 될 전망입니다.
해상풍력 융복합 산업화 플랫폼과 초대형 풍력발전기 시험 인증 테스트 베드를 구축해서 해상풍력 산업을 선도하고
신재생에너지만을 쓰는 국가산단 조성, 에너지 자립섬 확대 조성, 신재생에너지 수익을 주민과 공유하는 사업에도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전라남도는 한국판 뉴딜 전담팀을 조만간 구성해 추가 사업을 발굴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양현승입니다.
정부와 여당의 공공의대 설립과 의대 정원 확대 등의 의견을 같이 하면서 전남 지역의 오랜 숙원이었던 의대 신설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의대를 신설할 대학교가 어디일까인데 정부가 의대 신설 필요성에 공감한 만큼 신설 지역 선정은 전남도가 아닌 정부가 결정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박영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원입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나온 전남의대 설립 질의.
의사로 양성한다. 역학조사가
코로나19와 같은 중대한 상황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지역별 의사 인력 수급 불균형 해소가 중요하고 근본 대책은 의대와 부속병원 설립이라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즉 이번에 의대 정원이 증원되더라도 배치받을 의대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전남 같은 지역은
이에 대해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은 전국에서 유일하게 전남의 의과대학과 부속병원이 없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며 전남 의대 신설에 따른 두 가지 방법을 언급했습니다.
뭐 그 방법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 또 저희들이 생각할 때 각 지역별로 필요한 의사 수를 산출을 해서 전남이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수가 먼저 정해지면 그 수와 더불어서 같이 신설을 논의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정부 역시 전남 의대 설립의 필요성을 사실상 인정하고 있다고 읽히는 대목으로 문제는 결정 방식입니다. 공공의대가 아닌 일반 의대를 신설할 경우 보건복지부가 정원 규모를 확정하면 교육부가 대학별 설립 계획서를 받아 최종 결정합니다. 정부가 새로운 방식의 의대 설립안을 내놓지 않는 상황에서 전남 의대가 한 곳으로 결정된다면 목포대로 할 건지 순천대로 할 건지 반드시 결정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지역 내 갈등을 우려한 전남도는 두 대학 중 어느 대학의 손도 들어주기 어려운 상황. 정부가 전남도에 결정을 하라고 하는 건 전남의대 필요성은 인정하면서 반대로 오랜 숙원이 풀릴 것을 기대하는 지역민들의 갈등을 부추기는 꼴을 자초할 수 있습니다. 이미 나와 있는 중앙부처의 용역 결과와 의료 환경 분석 등 객관적 자료를 토대로 정부가 전남의대를 신설할 대학을 선명하게 결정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도민들의 갈등이 증폭되는 일이 없도록 가능한 신속히 회의 주십사 하는 부분도 제가 건의를 드렸습니다.
정부가 이르면 다음 달 안으로 의대 정원 확대를 포함한 지역 의사제 도입 등의 확정안을 발표할 것으로 전해지면서 전남 지역 주민들의 의대 신설 기대감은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영훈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전남권 의대 설립을 위해서는 지역 선정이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의회 여수 3선거구 민병대 의원은 전남도가 의대 설립에 앞서 그 위치를 선정하는 것이 먼저라며 선유치 후 지역 선정 전략은 지역의 갈등을 부추기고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라고 전라남도를 압박했습니다. 정의당 윤소하 전 원내대표도 MBC와의 통화에서 전국에서 의대 설립 경쟁이 벌어지고 있어 정부의 용역에서 경제적 타당성이 확인된 목포대 의대 설립을 우선 추진하는 게 타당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광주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나온 이래 처음으로 숨진 환자가 나왔습니다. 확진자 중 70대 이상의 고령 환자들이 20%가 넘고 있어 걱정입니다. 광주 휴대전화 판매점 사무실에서는 공기 감염 전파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김철원 기자입니다.
광주 지역 112번째 코로나 확진자인 94살 여성이 전남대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중 숨졌습니다. 한울요양원에 입소해 있던 이 여성은 요양보호사로부터 감염된 것으로 파악됐는데 처음 확진된 7월 5일에는 증상이 없었지만 이후 상태가 급격히 악화됐습니다.
새벽 02시 1분에 국내로는 292번째, 광주의 첫 번째 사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문제는 광주 지역 확진자 가운데 고령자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60대 이상 확진자는 70명으로 전체의 50%, 70대 이상 확진자도 29명으로 전체의 20%를 차지하는데 현재 중증 환자 3명도 모두 70대 환자들입니다. 한편 10명의 확진자가 발생한 광주시 북구 티월드 사무실에서는 공기 전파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방역당국이 사람이 아닌 시설물에서도 검체를 채취한 결과 천장에 있는 시스템 에어컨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검출된 겁니다. 방역당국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공기를 통해 감염되는 이른바 공기 전파의 경우인지 아니면 확진자들의 침방울이 에어컨에 들러붙은 것인지 질병관리본부와 함께 정밀 역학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중앙냉방식 시스템 에어컨의 경우 적절한 환기가 되지 않으면 감염 확산의 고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지침에 따라 냉방 중에는 하루 적어도 2회 이상씩 창문을 열고.
한편 사흘 연속 1명에 그쳤던 광주 지역 확진자는 오늘은 배드민턴 동호회원과 광주 북구 초록다방에서 만난 2명이 추가돼 140명까지 늘었습니다. MBC 뉴스 김철원입니다.
방역당국이 순천과 강진의료원의 병상 추가 확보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현재 순천의료원의 49개, 강진의료원의 41개 병상 등 모두 90개의 병상을 확보하고 있고 코로나19 사태 추이를 보며 탄력적으로 130개의 병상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전남의 코로나19 확진자 32명 가운데 현재 치료 중인 환자는 12명으로 순천과 강진의료원 등에 격리돼 있으며 광주시의 코로나19 확진자 25명이 전남의 의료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지방의원들의 사심 있는 의정활동을 막기 위해 겸직 여부를 신고하도록 하고 있지만 말뿐입니다. 말 많고 탈 많은 지방의회를 보는 곱지 않은 시선을 지방의원들이 자초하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목포시의회 의원은 모두 21명입니다. 이 가운데 의원직 이외의 일을 하고 있다고 신고한 의원은 7명. 인쇄업과 회계사무소, 장의업, 가스충전업 등 영리활동을 비롯해 학교 운영위원과 같은 비상근 임명직까지 다양합니다.
이제 자기들이 가감 없이 신고를 해서 우리 바뀌시면은 본인들이 저희들은 잘 모르잖아요. 그럼 본인들이 이제 스스로 신고를 해주셔야죠.
겸직 신고는 의원이 자신에게 유리한 조례와 행정감시를 하지 않도록 상임위 활동에서 배제하기 위한 최소한의 제도입니다. 그러나 겸직 여부를 실제 조사하지도 않을 뿐더러 별다른 처벌 규정도 없어 사실상 요식행위입니다. 최근 민주당 전남도당이 영리행위와 관련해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기초의원 2명을 징계했지만 의원 신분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지방의원이 본인 명의가 아닌 가족 등 차명으로 겸업을 하는 것은 더욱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좀 허술한 부분들에 대한 제도 자체를 좀 보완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신뢰받는 그 의회 의원으로서의 그.
국민권익위원회가 지방의원의 겸직을 엄격히 규정하고 실태를 공개하라고 지방의회에 권고한 건 지난 2015년. 하지만 전남의 지방의회에서 의원 겸직 상황을 공개하고 있는 곳은 함평군의회 단 한 곳뿐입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
전남 10개 시군 식수원으로 청정 수역을 유지해야 하는 장흥댐에 토사가 유입되고 불법 어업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관리를 맡아야 할 지자체와 수자원공사는 늑장 대응과 사후 조치에만 분주합니다. 김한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흥댐과 불과 6km 정도 떨어진 하천 상류에서 누런 흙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140mm의 호우가 쓸고 온 부유물도 한데 모여 떠내려옵니다. 오염원이 없는 장흥댐 상류에서는 없어야 할 상황. 마을 주민들은 올해 초 공사가 시작된 풍력발전단지를 원인으로 지목합니다. 만 톤가량 적재된 토사와 건설 과정에서 산을 깎으면서 비가 올 때마다 토사와 함께 부유물이 장흥댐에 유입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만 오면은 이 흙탕물과 이 수질을 악화시키는 이 부유물들이 계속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민원을 제기하자 수자원공사와 장흥군이 방제 작업에 나섰지만 임시 방제 작업에도 불구하고 상류에서 내려온 부유물 가운데 일부는 이미 장흥댐으로 유입됐습니다. 장흥군은 풍력발전 업체에 침사지 등을 추가 설치하도록 행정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장 업체에다 그 오탁 방지망이라든가 침사지, 그다음에 그 방수 덮개, 이 야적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적장에 대한 방수 덮개를 추가 설치토록 했습니다.
장흥댐의 불법 어업도 문제입니다. 지난달 장흥댐 인근에선 배터리를 이용해 불법 어업을 벌이던 A씨가 적발됐습니다. 그동안 장흥댐에서 불법 어업이 성행한다는 소문이 지역 내에 퍼졌지만 장흥군이 뒷짐을 지자 지역 주민들이 적발한 겁니다.
배터리로 잡아서 잉어, 붕어 이런 것은 그대로 버리고 쏘가리만 가져가게 되니까 그래서 저희도 이제 불법 업자들을 잡기 위해서 3일 동안 잠복을 했어요.
서남권 10개 시군 64만 식수원인 장흥댐 관리를 맡아야 할 공공기관들의 늑장 대응에 주민들의 행정불신은 커지고 있습니다. MBC뉴스 김한수입니다.
여객선 공영제 혜택은 섬 주민은 물론 섬을 가고 싶은 여행객들에게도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정이 열악한 자치단체가 나서서 여객선 공영제를 운영하기란 재정적, 행정적 문제로 쉽지 않은 실정입니다. 지속 가능한 여객선 공영제의 관건은 무엇인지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운임이 승객을 기준으로 1,000원에 불과한 슬로시티호, 소금의 섬 증도에서 해변의 섬 자은도를 연결하는 여객선으로 신안군이 직접 운영하는 공영 여객선입니다. 섬 주민은 물론 섬 여행객들 모두에게 1,000원 운임이 적용되면서 새로운 섬 여행 수요를 낳고 있습니다.
서울이나 경상남북도 사람들이 많이 와요. 와가지고 여기 증도에서 자고 대부분 이제 4개면 거쳐서 천사대교로 해가지고 코스가 이제 목포에서 케이블카 타는 걸로.
수익보다는 이용객들의 편익을 먼저 생각하는 신안군의 여객선 공영제. 하지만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만만치 않습니다. 재정 자립도가 전국 최하위 수준으로 연간 8억 원가량의 재정 부담이 만만치 않습니다. 지난해 4개월 동안 준공영제 시행 당시 10억 원가량으로 추산됐던 비용보다 적다는 게 그나마 다행입니다.
지방 재정이 열악한 자치단체에서 매년 여객선 운영하는 데 소요되는 막대한 예산이 가장 큰 부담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낙도를 운항하는 공영도선 23척의 운영 비용도 연간 23억 원에 이르는 것도 재정 압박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더구나 도선은 행정적 문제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유도선 사업법 시행령상 다른 여객선이 운항하는 낙도의 도선 면허는 발급이 불가능한 실정. 신안군 공영도선 23척의 경우 7척만 도선 면허를 발급받았고 나머지는 행정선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가 직접 공영제를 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행정 절차나 그런 부분에 예외 규정을 좀 줬으면 좋겠다.
정부와 광역자치단체의 관심도 절실합니다. 신안군이 다양한 형태의 공영제 여객선을 도입하고 있어 이곳을 여객선 공영제 시범지구로 지정해보자는 의견도 제시되고 있습니다.
저희 자치단체를 시범사업지구로 지정을 해서 2년이고 3년이고 모니터링을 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전국으로 확대할 것인지 여부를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섬에서 사람이 떠나고 마을이 사라져도 적절히 손을 쓰지 못했습니다. 이제 섬을 지키고 돌보는 일을 더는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
정부의 이 같은 섬의 날 선언이 선언에 그치지 않도록 지역 정치권과 시민들의 관심이 필요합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80년 5월 광주의 참상이 담긴 비디오, 이른바 광주 비디오라고 불리는 영상이 80년대 중반 대학가를 중심으로 퍼지며 5.18의 진실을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 비디오를 만들고 전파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가 5.18 40주년을 맞아 개봉했습니다. 이다현 기자입니다.
80년 5월 광주의 참상을 영상으로 담았던 외신 기자들.
The occupation of Gwangju ended as most expected it would, with the use of military force.
하지만 엄혹했던 1980년대에는 5.18의 진실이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고 이런 외신 보도들을 토대로 당시 광주 상황을 알리는 이른바 광주 비디오가 만들어졌습니다.
광주를 제대로 알리는 비디오를 한번 만들자. 자료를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광주 비디오를 제작하고 배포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광주 비디오 사라진 4시간이 개봉했습니다. 군사정권의 눈을 피해 진실을 알리기 위해 고군분투했던 이들은 40년이 지났지만 그날의 기억을 생생히 기억합니다.
그걸 전부 다 한국말로 번역을 해갖고 9,000개 정도
전국으로 확산이 되고.
감독은 특히 영화를 통해 사라진 4시간에 대해 문제 제기를 합니다. 집단 발포로 시민 100여 명이 죽거나 부상을 입은 80년 5월 21일 오후 1시부터 4시간가량의 동영상 기록이 없다는 겁니다.
증언을 통해서는 그 상황들이 많이 알려진 바 있지만 물질적인 또 그리고 실제 현장을 담은 영상 증거가 없다는 것을 가해자들은 알기 때문에 이 사실을 계속 왜곡하려 들고 하고 있어요.
여전히 진실을 위한 투쟁이 필요함을 강조하고 있는 영화 광주 비디오 사라진 4시간은 광주 전남을 포함해 전국 105개 극장에서 상영을 시작했습니다. MBC 뉴스 이다현입니다.
전라남도와 광주시가 자치단체 대학 협력 기반 지역 혁신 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전라남도 등은 대학과 지역의 협력 관계를 형성해 인재를 육성하고 지역 정주율을 높이도록 지원할 계획이며 총괄 대학인 전남대를 비롯해 목포대, 목포해양대 등 15개 광주 전남 대학이 참여합니다. 시도와 대학은 앞으로 모두 686억 원을 투입해 에너지 신산업과 미래형 운송기기 분야에서 지역 혁신 인재를 육성할 계획입니다.
목포시 의회 후반기 첫 임시회가 비민주계 의원들의 보이콧으로 첫날부터 파행을 빚었습니다. 목포시 의회는 오늘 제360회 임시회를 개최하고 상임위 배정 등 본격적인 의사 일정에 들어갈 예정이었지만 무소속 최영림 부의장을 비롯한 비민주계 의원 8명이 퇴장하면서 회의 진행에 일부 차질을 빚었습니다. 비민주계 의원들은 본회의 참여 거부에 대해 이른바 황제 예방접종으로 논란을 빚은 의원들의 징계를 위한 윤리위 구성을 의장이 맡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소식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남도장터가 소비자가 뽑은 올해의 브랜드 대상에서 농수축산물 종합 쇼핑몰 부문 최고 브랜드로 선정됐습니다. 남도장터에는 시장 군수가 추천한 8천여 개가 입점해 있으며 회원 수는 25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목포시는 다음 달 31일까지 학교, 복지시설, 어린이집 등 244개 집단 급식시설에 대한 식중독 예방점검을 실시합니다. 해남군이 군민과 소통을 강화하기 위해 한 달 안에 300명 이상이 공감하는 청원에 군이 20일 안에 공식적으로 답변하는 온라인 군민청원제를 실시합니다. 신안군은 올해 국비 공모 사업에 선정된 ICT 기반 방문간호 원격 협진과 모바일 헬스케어, ICT 활용 어르신 건강관리 서비스, 증강현실 기반 원격 협진 사업 등을 하반기부터 본격 추진합니다. 목포대학교 링크플러스 사업단은 전남 지역 대학생을 대상으로 이달부터 오는 10월까지 전남 지역 사회적 기업 홍보를 위한 같이 하세 UCC 공모전을 진행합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
대한조선이 원유를 운반하는 특수선박인 셔틀탱크 3척을 수주했습니다. 대한조선이 새로 수주한 셔틀탱크는 그리스 소재 선사로부터 15만 5천 톤급 셔틀탱크 3척으로 오는 2022년 6월부터 인도될 예정입니다. 중형급 일반 상선을 주로 건조한 대한조선이 고부가가치 선박을 수주한 건 이번이 처음이며 현재 대한조선 수주 잔량을 19척으로 2년치의 안정적인 건조 물량을 확보한 상태입니다. 강요미수 혐의로 기소된 장흥군 의원에게 법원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오늘 광주지법 장흥지원에서 열린 선고 공판에서 재판부는 A 의원이 공무원들을 상대로 구상권 청구 등을 언급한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초선 의원과 30년차 공무원이라는 관계로 볼 때 실제 위협감을 느낄 정도로 보기는 어렵다며 무죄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광주지검 장흥지청은 A 의원이 공무원들을 상대로 언급한 내용은 사실관계가 인정된 만큼 추후 항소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목포의 한 뷔페 식당에서 식중독 의심 환자가 집단으로 발생해 보건당국의 역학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어제 낮 영광에서 목포를 방문한 30대 5명의 목포의 한 뷔페 식당에서 점심 식사를 한 뒤에 발열과 설사 증세를 보여 병원에서 치료받았습니다. 이들은 영광군 보건소에 해당 사실을 알렸고 목포시 보건소가 해당 뷔페 식당에 대한 식재료 검사 등 역학조사를 실시할 방침입니다. 전라남도 교육청이 남악 신도시의 고등학교 이전을 추진하고 있는 가운데 내일 더불어민주당 김원이 의원이 주관하는 신도심 교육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경청회가 전라남도 의회에서 열립니다. 토론회에는 전남교육청과 목포교육청, 목포시, 목상고 동문회와 목포고 동문회 등이 참여해 목포 오감지구 고교 이전 등 신도심 교육 문제에 대해 토론할 예정입니다. 전남교육청은 내일 토론회에서 지난달 18일부터 24일까지 목포시와 무안군 소재 중고등학교 교직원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실시한 고교 이전 문제와 관련한 설문조사 결과를 발표하기로 했습니다.